<laughs> 카메라를 드디어 그냥 옛날 걸로 바꿨습니다. 화질이 이게 아무래도 난 것 같아갖고 화질이 계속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남편이 재택근무를 오늘부터, 오늘 금요일인데 오늘부터 하거든요. 우리 남편이 벌써 부려먹네요. 커피 타달라고. 여보 내려올 거야? 빨리 와. 저는 아직 아침 점심 전이라서 뭘 먹을 건데 뭐 먹지? 어저께 묵은지, 종갓집 묵은지 김치로 만든 김치찌개, 신김치찌개. 제가 신김치찌개, <laughs> 제가 신 거를 좋아한답니다. 신김치찌개. 옛날에 그랬는데 신 거 좋아하면은 나이 들은 거라고 그래갖고 친구들이 좀 노친네 같다는 얘기를 고등학교 때 좀 했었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신김치 좋은데? 저 어렸을 때나 나이 들어서나? 우리 남편 커피 배달을 해주고서 내가 밥을 먹는 게 편하겠죠? 올라가요. 네, 이따가 3시에 내려올 거야? 뭘 또 샤워해? 아침에 했는데. 알았어, 이따 봐요. 지금 12시인데 이따가 제임스 데리러 갈 때 또 같이 간다고. 끝. 이렇게 딱 3개면은, 2개 밥, 김치찌개, 김 이렇게면은 뭐 딱이지.
Do you know any other virus?
Let's check out Apple Music.
Do you know bacteria? What is bacteria? I said bacteria.
Here's what I found.
Wow! Mommy, look, that's bacteria.
Yes, it is. He found it finally.
What are you doing?
I'm taking a video of you. I'm sorry.
Mommy, Mommy, I want.
우리 산책 나왔어요. <laughs> 동네 근처에 있는 파크에. 요게 원래 없었는데 생겼어요. 저 집 엄청 크지 않나요? 저거 화면에는 그렇게 안 나오는데 거의 상가보다 더 커. 근데 집이야. 저 너무, 너무 편한 모습으로 나왔죠? 오늘 그날이라 하루 종일 아팠어요. 전 그날에 좀 심하게 아픈 편이라서 하루 종일 누워있다가 지금 거의 저녁 먹고 처음으로 <laughs> 움직이는 것 같은데. <laughs> 나도 그거 하고 싶어. 너도 그거 하고 싶어. 응? 어이, 어이, 글로 가면 안 돼. 줄 꼬이잖아.
I don't need your hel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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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야, 빠르다. <laughs> 빠르다. 잘 자겠다.
너도 뛰고 싶어. 브라우니야, 나도 뛰고 싶어요. 저희 좀 브라우니 엄마 갔다 올게요. 여기 있어요. 저기 앞에 있는 코츠 메가스토어에 갈 거예요. 우리 제임스 다 컸는데 아빠는 아직도 안고 다닌대요. 어떡하지? 코츠 메가스토어 엄청 넓죠? 여기 진짜 뭐 많아요. 엄청 많아요. <laughs> 여기를 피해갈 수 없지.
Rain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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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nbow.
오빠가 <laughs> 우리 오빠 어디 갔지? 컴퓨터 스크린 보는 동안 여기 딱 좋네요. 이거 <laughs> 하고 있으라고. 요거.
이게 249고 이게 220불이거든. 20불 더 비싼데 이게 그래도 20불 더 비싼 게 조금 낫지.
좀 더 크네. 그래. 블랙핑크. 이것도 좋아 보인다. 근데 대박, 지금 다 work from home, 그러니까 집에 재택근무가 싱가포르에 많이 결정이 돼가지고 모니터를 많이 샀나 봐요. 그래갖고 물량이 없대. 저는 코로나 때문에 혹시 수입이 안 된다 그랬는데 재택근무를 많이 하니까 다 모니터들을 사가가지고 지금 일시적으로 물량이 너무 딸린대요. <laughs> 대박. 그러니까 flat한 모니터는 다 나갔고 지금 커브가 남은 거예요. 좋네요. 저희 결국 이걸로 샀는데 사고 싶은 걸 산 게 아니라 그냥 남아있는 걸로 <laughs> 그걸 샀어요. 어저께 40개가 있는 게 다 나갔대요. 이게 중국에서는 안 들어오고 물량이 수요는 있고 하니까 flat은 없고 커브 남아있는 것 중에서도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라 남아있는 걸로. <laughs> 오늘 하늘이 진짜 맑다. 저는 여기 세포라에 비아 선물 사러 왔어요. 제가 생각했던 게 슈에무라 건데 비아 생일 선물로 여기 없대요. 아이온 오차드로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거의 가려고 하다가 일로 온 거였는데 사실은. 저희는 그레이트 월드 맞은편에 있는 피자집에 갈 거예요. 점심 먹으러. <laughs> 마징가, 마징가. 제임스, 마징가. 한준이는 뭐 입었어? 제임스는 스파이더맨. 엄마는? 엄마는 없네. 닫았어, 문? 하필 여기는 오늘부터 오늘부터 renovation 들어간대. <laughs> 아, 진짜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한 군데는 문 닫고 한 군데는 renovation 들어갔어. 있는 줄 알았던 슈에무레도 세포라에 없고 가려고 했던 피자집도 문 닫고 오늘 뭐 안 되는 날인데요, 저. <laughs> 결국 우리는 여기 저 끝에 있다가요. 한 바퀴 삥 돌아서 다시 피자집을 찾았어요.
이거하고 알리오 올리오 하나 시켜.
그래, 그래.
And then Coca-Cola. Yeah. Thank you.
주문할 때 멋있어, 우리 여보. <laughs> 우와, 대박. 여기 wood fire 피자였어. Wood fire. 제가 한준이 임신했을 때, 이제 싱가포르에 있을 때, 그때 wood fire 피자를 그렇게 먹고 싶어 했는데 못 찾았거든요, 여기서. 근데 여기 있었어. <laughs> 근데 저희가 여기 싱가포르 처음 왔을 때 여기 그레이트 월드 시티에 서비스 아파트먼트라고 있거든요.
Ice lemon tea.
거기에 두 달 동안 있었는데 몰랐어요, 여기를.
This is ice lemon tea.
바로 코앞에 있었는데.
Yeah, ice lemon tea.
짠, 요거 알리올리오. 페퍼로니 피자.
Cut it for you. Pepperoni.
우와.
Look at the cheese. Whoa, James' favorite cheese.
텅텅 빈 <laughs> 접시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제스 안녕. 안녕. <laughs> 좀 전에 그렇게 쨍했는데 비 오는 것 봐요. 정말 싱가포르 날씨는 <laughs> 와, 호랑이 장가가는 날씨야. <laughs>